발빠른 분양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닥터아파트 함께하는 금주의 분양 동향입니다. 구월 첫째 주 청약 물량은 열아홉 곳, 만 육백칠십삼 가구입니다. 모델하우스는 여섯 곳 오픈 예정이고요. 당첨자 발표는 열네 곳, 당첨자 계약은 여덟 곳입니다. 금주의 청약단지입니다. 금주 청약 접수가 실시되는 단지는 열아홉 곳입니다. 이일 월요일 신진주역세권 프리미어 웰가, 삼일 화요일 녹번역 e편한세상 캐슬 이 차, 부천 일루미스테이트, e편한세상 일산 어반스카이, 상주무양 태왕아너스, 합천핫들. 사일 수요일 남양주 e편한세상평내, 송도 더샵 센트럴파크 삼 차, 송도 더샵 프라임뷰, 포레나 천안 두정, 남악 오투그란데 더 테라스. 오일 목요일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, 서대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, 광명 철산역 롯데캐슬 앤 에스케이뷰 클래스티지, 아산 모종 금호어울림 아이퍼스트, 합천핫들. 육일 금요일 청주동남 에이 일 블럭, 부산 남천 더샵 프레스티지. 이상으로 구월 첫째 주 분양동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